선생님, 이렇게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아서 이순신 장군 영정사진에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하시는데 그 정성이 아주 야릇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정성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후대에 정말 우리 정말 후손들로서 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업적과 그 어떤 말씀 한마디 한마디 난중일기에 쓰여진 그 문구에 비한다면은 어, 지금 현대 우리 후손들은 정말 그분의 어떤 그 어떤 그때 어떤 고민과 고충에 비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정말 어, 어떠한 정말 것도 비할 바가 없습니다만은 어, 이분만 생각하면 저는 정말 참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제가 진도대교를 가서 기도를 할 적에도 참 너무나 눈물이 나서 그때 시절에 정말 이순신 장군과 같은 그러한 분이 계시, 계시지 않았더라면은 우리나라가 어떻게 건재를 했을까. 정말 그 일대기를, 일생의 일대기를 제가 보고 참 아산의 그 현충사와 어, 태어났던 상가, 생가와 함께 제가 다 지금 오늘 이제 이렇게 또한 이렇게 지금 통영에 있는 제 성당으로 이렇게 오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했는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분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어지는 동안 이 세상이 정말 없어지는 그 이후에도 정말 길이 길이 남을 그러한 정말 우리 후손 대대로 이분의 칭송만큼은 정말 없어지지 않을 만큼 무궁하기 때문에 정말 오늘같이 이런 정말 소중한 날에도 저는 정말 소소한 기도정성 태산같이 받들어 달라고. 어, 어, 제 마음은 정말 너무나 참 작은 마음입니다만은 이순신 장군께서는 정말 우리나라를 정말 건재하고도 남을 정말 일으키셨던 그런 분으로서 정말 어, 오늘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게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존경합니다. 네.
예, 그 정성이, 기도하는 정성이 대단하신데 앞으로 우리 그 이 이순신 장군을 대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한마디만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아마 우리나라는 어, 세계에서 우뚝 설 수 있는 음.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한 그러한 영광의 어떤 날에 음. 이순신 장군과 같은 위대한 분은 세계의 어떠한 그 어떤 장군들보다도 징기스칸이나 나폴레옹 그 어떤 장군들보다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장군으로서 어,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